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미증시가 금요일날 나스닥의 추세를 깼다가 다시 종가상으로 회복을 하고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다시 방향을 잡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부분이고, 다우존스도 마찬가지예요. 추세가 살아있는 부분이고 내려오면 저가 매수 기회로 노리는 게 정석입니다. 금요일날 이제 코스닥에 장대 양봉을 뽑았는데 냉정하게 보면은 마이너스 0.93 하락으로 마감이 된 부분이죠. 그리고 코스피도 갭하락으로 양봉 나왔습니다. 여기서 추세를 이렇게 이제 그어놓고 보는 건데, 추세를 다시 살려놓은 거예요. 단기 추세만. 중기 추세 말고 단기 추세를 이탈할 수도 있었던 부분인데 다시 살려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단 금요일날 갭하락 양봉 저점을 깨면은 지수는 추가적으로 좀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코로나 이제 확진자 수가 이제 뭐 급증하거나 그랬을 때 좀, 가능한 얘기고, 미증시 흔든 거 가지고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깨기보다는 다시 들어 올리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지나가봐야 아는 부분이니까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이 딱 만들어진 거죠. 단기적으로 여기 깨지면 61선 보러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여기는 저가 매수 기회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죠. 뭐 한 번에 이렇게 내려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뭐 위쪽으로 보는 게 일단 맞긴 맞는 거거든요. 일단 대응은 금요일날 여기 지지받은 여기만 깨지 않으면 된다라는 거, 단기예요. 그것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목으로 그냥 넘어갈게요. 금요일날 태림포장 코오롱 머티리얼. 먼저 태림포장 코오롱 머티리얼. 금요일 같은 경우는 미증시 때문에 빠진 거니까 갭하락을 예외적으로 좀 봤어야 되는 부분이죠. 매수가 4,300원에서 4,100원, 4,120원에서 최저점에 나오고, 장중에 19%, 저점 대비해서 28% 정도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30% 가까이 급등이 나온 부분이죠. 그 다음에 태림포장이 4,300원 이하 4,100원, 최저가가 4,260원, 최저점에서 장중에 또 급등이 나온 부분이죠. 23% 정도 급등이 나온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수가에서 급등 나왔었다라는 거, 이렇게 좀 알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요일날 종목 좀 보겠습니다. 월요일날은 일단 제약주 중에서 하나, 삼일제약. 이제 막 추세를 잡고 다시 이제 추세, 우상향 추세 좀 그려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부분인데, 자, 삼일제약 태림포장하고 코오롱머티리얼은 급등 한번 나왔습니다. 둘 다. 삼일제약 매수가가 2만, 원래 정확히 하면 21,500원 맞는데 22,000원 할게요. 23,000원. 금요일 저가가 21,000원이죠. 21,100원이니까 21,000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에이치엘비, 이거 하나 좀 볼게요. 에이치엘비 둘 다 시간 구애는 안 받으셔도 됩니다. 오전장 오후장 상관없습니다. 93,000원에서 99,000원. 현재가는 91,300원에서 저점이 나온 거니까 91,000원에다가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 구애 안 받고 오후장까지도 또 공략 가능하다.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단기 매매로 뭐 3%든 5%든 능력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이렇게 두 종목을 한번 보시고요. 확률적으로는 이 두 번째 매수가보다는 첫 번째 매수가를 잡힌다 그러면 첫 번째 매수가에서 갈 확률이 더 높아요. 이렇게 생각하고 좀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두 종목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뭐 좋은 종목들은 많이 있는데 다른 거는 다음에 얘기하는 걸로 하고, 이렇게 두 종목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카카오는 일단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죠, 그죠? 다음 이제 목요일날 게임 이제 상장하면 추세를 한번 깨고 내려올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61선부터 그 이하에서 사는 게 좋죠, 그죠? 네, 더 얘는 그냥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고, 넷마블이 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 관심 없게 이번 주에는 반도체 삼성전자하고 2차전지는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보는 거고요. 네, LG화학은 조금 악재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안 하시는 게 좋고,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이쪽이 좀 흐름이 괜찮을 수 있어요. 이게 이제 궁뎅이로 들고 올라가는 부분이죠. 이쪽 궁뎅이 들었죠, 그죠? 들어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반도체 쪽에 흐름이 좀 괜찮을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이제 하락 추세를 좀 멈춘 거죠, 그죠? 예, 하락을 하다가 멈춘 거니까 반도체가 좀 괜찮을 수 있는 부분, 예, 이 정도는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 게임즈가 상장을 하니까 카카오는 좀 조정이 더 나올 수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렇게 보는데, 예, 참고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넷마블은 빅히트 상장 수혜주로 예, 지금 굉장히 좀 급등하고 있는데 쫓아가는 건 좀 무리고요. 충분히 조정 나오면은 네, 그때 이제 노리시는 게 맞는 거죠. 그죠? 아마 여기는 안 깬다고 보는 게 맞는 거고, 16만원대는 오면은 언제든지 끼는데 여기는 뭐 제가 봤을 때 이거 잡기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대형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도체를 관심 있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이 정도만 하고요. 삼일제약, 에이치엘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